라이터 케이스 아이폰 6 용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충전 케이블 컴퓨터에 꽂아서 이거를 충전하면 돼요 여기 충전하는 부이 있죠 충전하시면 되고 음. 이걸 이렇게 열면 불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라이터처럼 음, 담배 불도 붙일 수 있어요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나죠. 불이 붙어요. 불장난하면 안 됩니다. 간단하죠. 불이 이렇게 나와요. 예, 히트템입니다, 오래.